안녕하세요. 이 영상을 지금 오늘 네 번째 찍는 거예요. 공부 안 하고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어요. 찍었다가 제 얼굴에 침 뱉는 이야기인 것 같아서 또 다시 찍고, 또 찍다 보니까 또 제 얼굴에 침 뱉는 얘기하는 것 같아서 또 다시 찍고. 저도 취미생활이 생겼어요. 요리를 합니다. 제가 요리 실력이 많이 늘었어요. 사실 결혼하기 전에는 음식을 해도 먹어줄 사람이 없었거든요. 근데 결혼하고 나니까 그래도 제가 요리를 하면은 누군가는 먹잖아요. 애가 먹든 남편이 먹든. 그러니까 요리를 점점 하게 되니까 실력이 늘더라고요. 그 전에는 제가 뭘 해도 먹을 사람이 없었거든요. <laughs> 그렇죠. 그게 원래 일반적인 건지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게 원래 그런 건지. 그리고 자꾸 저희 부부는 뭔가 며칠 전에 결혼기념일이었거든요. 근데 싸웠어요. 그렇게 뭔가 큰 행사가 있으면 자꾸 싸우게 되는 것 같아서 좀 그래요. 혹시 사주 좋아하세요? 제가 사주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엄청은 아닌데 좋아해요. 근데 제가 오행 아세요? 음양 오행 중에서 제가 수가 물이 엄청 많은데 금이 없어요. 수가 엄청 많은데 금이 없어요. 그래서 목걸이를 <laughs> 보안법이래요. 이 금을 몸에다가 <laughs> 지니고 다니면 보안이 된다고. <laughs> 밑재 본전이니까 하고 다녀요. <laughs> 전 뒤로 이게 보이죠? 애가 이거 엄청 좋아해요. <laughs> 그리고 이것도 보이죠? 이거 조카네서 받아온 건데 이거 자동차 매니아거든요. 저희 두 돌 거의 다 돼간 아이가 여기다 자동차, 이게 4단 주차장이에요. 위에다가 차를 이렇게 흘려보내면은 띵띵띵띵띵띵 해서 1층까지 내려가요.
그래서 어제는 애 보면서, 아, 아니다, 엊그제부터 피라미드 게임 드라마를 달리기 시작해서 4화까지 달렸는데 너무 재밌어서 장원영 언니라고 인스타 팔로우도 하고 연기 너무 잘하더라고요. 그리고 기럭지도 너무 부러워. 요즘 애들은 진짜 팔다리가 진짜 엄청 긴 것 같아요. 그리고 주식에 물린 분 계세요? <laughs> 요즘 주식 완전 호황이죠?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그거는 마지막 발악이 아닐까. 막 넘쳐나는 이 현금들이 갈 데가 없어서 주식에 갔다가 나중에 다 거품으로 빠져버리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래서 뺐어요. 애플 주식에 올인했었거든요. 올인했는데 182달러에 팔았어요. 근데 지금 179달러, 178달러 이래요. 그러니까 지금 코로나를 다 온 나라 전 세계가 다 같이 겪고, 그리고 전 세계가 모두 다 양적 완화를 엄청 했잖아요. 그 후폭풍이 지금 오는 것 같아요. 엄청 찍어낸 돈들이 결국은 부동산 쪽이랑 주식 쪽으로 몰렸는데 그것들이 거품들이 지금 빠지는 단계가 아닌가. 왜냐면은 모르겠어요. 일단 근데 뭔가 생활자, 서민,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렇죠. 수입이 크게 변화가 없는데 쓰려고 하면 물가가 엄청 오르니까 실질적인 생활 수준은 내려가는 거죠. 그래서 제가 요즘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이 케이크를 엄청 먹어요. 진짜 케이크 먹다가 지금 카메라 켰는데 이 케이크 하나 한 판이 12,000원이에요. 할인 원래 16,000원인데 이마트거든요. 이마트 내점되어 있는 빵집에서 파는 생크림 케이크인데 생크림이 엄청 맛있고 16,000원인데 저녁에 가면은 떨이로 할인해서 12,000원에 팔아요. 그러면 엄청 맛있어요. 네, 제가 주로 쿠팡 이용하긴 하지 쿠팡으로 생크림 케이크를 사기는 너무 3, 4만원 막 이러더라고요. 이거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아이는 춘장으로 짜장면을 해줘도 안 먹어요. <laughs> 사실 좀 짜긴 했어요. 좀 짜긴 했고, 원래는 우리 애가 매운 거, 저는 매운 걸 엄청 좋아하는데, 저는 치즈도 좋아하고 매운 것도 좋아하는데 치즈는 애가 안 먹으니까 매운 거를 빨리 애가 먹을 수 있게 돼서 같이 매운 거 먹었으면 좋겠어요. 웬만한 맛있는 것들은 다 매운 건데 그렇지 않나요? 사실 전전 영상에서는 화장대 공개를 했거든요. 화장대, 근데 제가 원하시면 공개해드릴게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할 만큼 제가 그렇게 규모가 크진 않아가지고 제가 내킬 때 하겠습니다. 다시. 이 3구 에어컨은 뭐냐면요. 3구 지금 제가 자기 얘기하는 줄 알고 반응했나봐요. 예, 블루투스 그건데 이 3구 에어컨은 전 세입자가 <laughs> 쓰던 건데 이거랑 저기 안방에 있는 작은 에어컨 2개 해서 20만원 주고 샀어요. 전 세입자한테. 설치비만 20만원이에요. 에어컨 설치비만 20만원. 근데 저는 그냥 설치도 안 하고 두 개를 그냥 돈 주고 샀어요. 그리고 전에 쓰던 에어컨은 팔았어요. <laughs> 현금 받고 팔았어요. 그러면 얼마가 이익이야? 그죠? <laughs> 이익이 없나? <laughs> 똔똔인가? 설치비도 안 들고 얼마나 좋은가? 저희 예전 에어컨이 2구였거든요. 지금은 3구. 제조 연월도 더 늦어요. 그래서 여기 살던 사람은 저기 수지 갔대요. 이사를. 수지 그 학군 몰려있는 그쪽으로 갔대요. 더 넓은 평수로 갔대. 진짜 짐이 어마어마했거든요. 그리고 새로운 소식, 저 세제를 드디어 샀어요. 식기세척기 세제를 드디어 샀는데 어제 식기세척기를 열었는데 어디다가 <laughs> 세제를 넣어야 될지 모르겠어. 오, 세제 넣는 구멍이 어딘지 모르겠어요. 아직도 한 번도 못 쓰고 저러고. 설거지를 오래 하면은 저는 다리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계속 똑같은 자세로 서 있어서 그런가 다리 관절이 너무 아파요. 그 남편한테 그 얘기를 했더니 별로 반응이 없어요. 어쨌든 진짜 아프거든요. <laughs> 운동을 해야 되는데 자꾸 게으름 피게 돼요. 저 바로 효과가, 저는 성격이 진짜 급하거든요. 바로 효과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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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타나야 돼요. 뭘 하면은 효과 땡 삥 하고 바로 나타나야 되는데 이 운동, 요가 이런 거는 제 몸에 좋아지는 느낌은 나긴 나요, 조금. 근데 왜냐면은 좌우 할 수 있는 동작이 너무나 다르니까 <laughs> 좌우 불균형 <laughs> 이게 그러니까. 근데 이게 안 하게 돼요. 왜 그러지? 그것보다 하고 싶은 게 더 많아요. 그것보다 드라마를 보고 싶고, 그것보다 해야 할 것, 내가 인정받기 위해 해야 할 공부, 인정받기 위해서 <laughs> 이러면서 뭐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급한 것들 제 기준으로 저의 우선순위에서 자꾸 밀려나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운동 메이트가 필요한가 봐요. 전에 요가를 제일 오래 했을 때가 몇 달 정도, 한 3달 정도 했을 때, 아니다, 6개월은 했을 거예요. 그때 같이 회사 다니던 언니랑 같이 했거든요. 역시 운동은 메이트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그냥 1대1 선생님이 매번 그냥 와주시던가, <laughs> 우리 집으로 와주시던가. 근데 저는 그럴 만한 체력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역시 제가 나서서 해야겠다. 메이트가 필요하다, 운동은. 남편도 주말마다 축구하는데 축구도 메이트가 있잖아요. 이번 영상은 이 제목이 없어. 제목이 없고요. 저는 이 커튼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커튼을 따로 암막 커튼이나 방한 커튼으로 바꾸지는 않을 거예요. 이 빛 들어오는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보일러를 한번 세척하면 좀 효율이 좋아지나요? 통청소 같은 거 하면은? 잘 모르겠네. 어쨌든 내일은 동태찌개를 해먹을 예정입니다. 동태찌개. 무도 있고 냉동 동태도 있거든요. 근데 냉동 동태를 샀는데 이마트에 갔더니 동태가 5,000원이더라고요. 그거보다 더 비싸게 주고 냉동 동태를 산 것 같은데 쿠팡으로. 앞으로는 이마트를 가서 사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겠다. 하지만 애를 데리고 장 보는 거는 쉽지 않다. 애가 자기 멋대로 움직이려고 하기 때문에.
뭐가 묻었지? 그렇습니다. 또 이거 올리려면 한참 걸리겠네. 13분이야. 안녕.